과학은 미래입니다. 정종오의 지금은 과학 시작합니다.
현대인에게 전자레인지는 집안의 필수 가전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입니다. 전자레인지는 마이크로파로 음식을 가열합니다. 마이크로파의 파동이 고정되어 있다 보니 공간적으로 강약 조절이 어려워서 고르게 가열되지 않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전자레인지는 가정용뿐만 아니라 산업용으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탄소섬유, 다이아몬드 등의 각종 생산 공정에서도 사용되는데 산업용 전자레인지는 더욱 정밀한 가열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 기술은 일 내지 이 퍼센트의 주파수 조절만으로 파장을 크게 변화시켜 가열 위치를 제어하는 세계 최초의 성과로 사용자가 원하는 곳을 필요한 만큼만 가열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적열적소 기술입니다. 기본 원리는 마이크로파의 파장을 마음대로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마이크로파 공간 분포를 조절함으로써 가열 위치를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우리 연구팀은 크면서도 정교한 파장 변화를 위해 주파수 조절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기존에는 주파수를 바꿔도 파장 변화가 미미해 실제 활용 단계까지 가기 어려운 수준이었지만 수년간의 노력 끝에 주파수를 일 퍼센트만 조절해도 파장 변화를 기존 대비 무려 백 배나 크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세계 최고 수준의, 어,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파장 변화를 통해 가열 위치를 폭넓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은 균일 가열과 표적 가열이 모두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표적 가열은 가열하는 위치나 대상을 고정시켜서 특정 위치, 특정 대상을 표적으로 삼아서 가열하는 것이고, 균일 가열은 가열하는 위치를 지속적으로 바꿔서 내가 원하는 온도 분포로 고르게 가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수성을 인정받아 열공학과 전기재료 각 분야에서 세계적 권위를 가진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지 Applied Thermal Engineering과 Journal of Materials Chemistry에 의해 논문이 게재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가정 및 산업용 차세대 스마트 전자레인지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열처리 에너지 효율이 선진국 대비 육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데 마이크로파 가열 기술을 통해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정부의 탄소 중립 실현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